자, 오늘 아침 주요 이슈 키워드와 함께 좀 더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김대호 박사 나오셨습니다. 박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자, 첫 번째 키워드 확인하시죠. 빅 컷. 자, 미 연준의 금리 정책 피벗이 예상되는 9월이 시작이 됐습니다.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상황에서 시장의 관심이 이제 얼마나 내릴 것이냐에 쏠리고 있는데요. 여전히 빅 컷 기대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시나리오도 가능한 얘기인가요? 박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예, 지금 이 9월 달에 최대의 관전 포인트는 미국 연준이 이제 금리 인하로 거대한 정책 선회를 한다는 것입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이 잭슨 홀에서 이제 통화정책 조정의 시간이 왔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The time has come for policy to adjust, 이런 표현을 썼는데요.
네.
바로 이제 그 잭슨 홀 미팅에서의 이 제롬 파월 선언 이후에 첫 번째 FOMC가 우리 시각으로 9월 17일, 18일 열립니다. 우리로서는 추석 연휴 한창 기간인데요. 추석 연휴 끝나자마자 그 추석 연휴 목요일 날 새벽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 FOMC가 그 피벗 선언 이후에 첫 번째 발표를 하는데요. 자, 여기서 뉴욕 증시에서 나오는 키워드를 보면 가장 많은 얘기가 한마디로 빅 컷입니다. 빅 컷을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우리가 그동안에 고금리 때문에 받아왔던 스트레스를 생각하면 거의 제로금리였던 게 껑충껑충 뛰기 시작해서 지금 연준의 그 기준금리가 5.5%까지 올라와 있는데요.
네.
그동안의 고통을 감안한다면 이게 그냥 속 시원하게 빅 컷이 아니라 giant cut 또는 1%씩 내리는 mammoth cut, 이런 것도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심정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네.
지금 지난 주말에 나온 PCE 물가지수 그 한 전달보다 조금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6월 달에는 전월 대비가 0.1이었는데 이번 달에는 0.2로 살짝 높아졌습니다. 그러나 전년 동기 대비로는 2.5%로 예상치도 부합했고 6월 달에도 비슷했다. 이런 속도라면 금리 인하할 수 있지 않겠는가.
자, 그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은 이번 주말에 발표되는 고용 지표인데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지금은 물가를 볼 때가 아니라 고용을 더 심각하게 생각해야 된다. 고용이 줄어들지 않도록 하겠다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고용이 조금이라도 불안한 지표가 나오면 빅 컷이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가장 주목을 끄는 농업 보고서 이제 이번 달에 약 16만 명 정도 신규 고용이 늘어날 것으로 시장은 예상하고 있는데요. 9월 FOMC에서 빅 컷을 할 수 있는 세 가지 조건, 이것은 제가 취합을 해본 겁니다. 미국의 뉴욕 증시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서 취합을 해볼 때요.
네.
제일 중요한 게 우선 실업률. 지금 실업률이 4.3까지 올라가 있는데 요게 4.5로 0.2%포인트만 더 오르면 빅 컷은 가능하다. 그다음에 방금 말씀 올린 대로 신규 고용, 고용 보고서상의 신규 고용이 지난달에 10만 명 정도에서 상당히 큰 충격을 줬어요.
그렇죠.
요게 10만 명 이하면 빅 컷은 거의 명약관화하다. 빅 컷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아.
자, 그다음에 또 CPI 물가지수가 곧 나옵니다. PCE 물가지수는 지나간 달의 얘기고요. CPI 물가지수는 좀 더 up to date 된 얘기인데 요것이 2.5 이상 내려가면 빅 컷도 가능하다.
네.
자, 이렇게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경제 현상이라는 게요. 우리가 그동안에 고금리로 고통을 겪어왔으니까 속 시원하게 좀 내려갔으면 좋겠다. 그럼 내려가면 과연 좋을 것인가? 그렇게 경제 문제가 간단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지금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연착륙입니다. 서서히 조금씩 그러나 지속적으로 금리가 내려가면 기업 경영 여건도 개선되면서 시장에 충격이 없을 것이다. 그런데 만약에 지금 그 신규 고용이 10만 명 이하로 떨어진다든지 실업률이 4.5%로 올라간다 이러면 당장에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터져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은 우리가 8월 초에 봤던 대로 뉴욕 증시 입장에서는 단기적으로 큰 쇼크를 받아서 주가가 대폭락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 뉴욕 증시에서 가장 겁내는 것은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나 그 이전에 여러 가지 금리 인상기에 금리를 내리는 과정에서 갑자기 경기 침체가 와서 그 전에 너무 경기 금리 상승에 대한 쇼크가 컸기 때문이죠. 그것이 경기 침체로 이어져서 주가에 악영향을 줄 수도 있다. 이 대목을 굉장히 지금 우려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 점에서 사실 빅 컷은 뉴욕 증시 입장에서는 별로 좋지 않은, 오히려 큰 악재가 될 수 있다. 그런 면에서 너무 빅 컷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지 않겠느냐. 또 빅 컷을 기대했다가 빅 컷 안 하면 베이직 금리 인하 0.25%포인트로서의 금리 인하로서의 피벗, 그 방향 전환도 상당한 의미가 있는데 빅 컷 기대가 너무 크다 보면 정작 9월 19일 날 연준이 0.25%만 인하하면 실망 매물도 나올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네.
기대가 크면 실망도 많을 수가 있습니다. 너무 김치국물 많이 마시면, 자, 김치국물이라는 게요, 우리 선조들이 밤에 옆집에서 떡을 갖다 주면 저녁에 대부분 그 당시에는 냉장고도 없고 집안에 물도 없으니까 김치국물을 미리 준비합니다. 그래서 떡으로 목이 맥히지 않게, 그래서 우리가 김치국물 마신다라는 속담이 있는 것인데, 옆집에서 떡을 안 갖다 주면 김치국물만 자꾸 마시다가 그 다음 아침에 이불에다가 실례를 하는, 이게 우리 속담이에요.
네. 네.
그런 관점에서 볼 때 빅 컷 뭐 좋을 수도 있겠지만 너무 기대하지 않는 것이 보다 현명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뉴스 키워드로 넘어가겠습니다. 9월의 저주. 뭐 연준 FOMC 회의뿐만 아니라 이번 달에 뭐 줄줄이 빅 이벤트들이 지금 예정이 돼 있는데요. 9월 하면 통상적으로 좀 금융시장이 부진한 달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 올해도 이 9월의 저주가 이어질지가 이게 관심인데 박사님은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예, 1년 중에 12달이 있는데요. 그동안에 뉴욕 증시의 통계를 그냥 아무런 선입견 없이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9월 달에 주가가 가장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주가만 떨어진 게 아니고 금값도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9월을 조심하라 라는 얘기가 있어요. 자, 물론 그동안에 9월 달에 주가가 평균적으로 많이 떨어졌다고 해서 올해 9월 달에도 <clears throat> 반드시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올해는 9월 달에 금리 인하가 될 수도 있다는 그 기대도 있기 때문에 예년과는 좀 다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 입장에서는, 뉴욕 증시를 바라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최악의 상황도 대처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과거에 과연 9월 달에는 금리가 왜 평균적으로 다른 달보다 낮고 오히려 떨어졌던가, 그 현상을 좀 분석을 해보면 이번 달에 보다 선제적으로 더 현명하게 잘 대처할 수도 있다. 그런 점에서 과거의 교훈을 한번 되새겨 볼 필요가 있는데요.
네.
자, 이 9월 달에 주가가 떨어지는 것은 우리나라하고는 조금 다른 현상입니다. 왜 블룸버그 같은 데서 역사적으로 9월 달에 증시가 붕괴한다 한 적이 많다 이렇게 보느냐면요. 가장 큰 요인이 미국의 회계연도에 있습니다. 미국은 잘 아시는 대로 10월 1일부터 2025년 새 회계연도, 연방정부의 회계연도가 시작을 합니다.
네, 네.
그러면 9월 말까지 새해 예산안을 통과시켜야 되는데 지금 아직 미국의 예산안 합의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그렇죠.
자, 그러다 보면 이 예산안 협상을 둘러싸고 갈등이 생기면 연방정부가 셧다운하는 그런 악재가 생길 수 있다. 그런 면에서 9월 달은 이 새 회계연도를 둘러싼 재정 적자 걱정이 굉장히 큰 달이고요.
아.
또 연방정부 입장에서는 지난해 결산과 관련해서 너무 재정을 방만하게 썼다라는 야당의 비판을 받지 않기 위해서 9월 달에 채권 발행 물량을 좀 늘립니다.
네.
국채 물량을 늘리면 또 금리가 올라갈 수 있는, 뉴욕 증시에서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 FOMC의 금리 인하도 물론 중요하게 지켜보고 있지만 지금 특히 그 새 회계연도 출발을 앞두고 국채 입찰 규모가 어떻게 되느냐, 거기서 국채 입찰에서 수요자들을 얼마나 응찰하느냐, 이것도 금융시장의 자금 사정을 좌우하는 굉장히 큰 변수거든요.
아. 그렇군요.
자, 그리고 지금 미국은 내일도 뉴욕 증시가 문을 닫습니다. 이게 노동절 때문인데요.
네.
미국의 노동절이 9월 첫째 월요일이에요. 미국에서 노동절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이제 여름에 긴 휴가 기간 끝나고 9월 달에 새 마음, 새 출발로 새로운 어떤 각오를 다지는데, 여름에 휴가 때 내가 너무 방만했구나. 노동절 지나면 대부분 미국 사람들은 아, 이거 이래가지고는 올해 큰 낭패가 나겠다. 그래서 9월 3일부터 좀 가게를 조이는 그런 패턴이 있어요.
아.
이제 여행도 안 가고.
그렇군요. 네.
자, 그 다음에 그보다 더 큰 것은요. 저도 이것 때문에 엄청나게 고민인데요.
미국의 학기가 9월 달에 개학을 합니다.
네네.
대부분 등록금을 8월 말까지 내라고 그러지만 8월 말까지 내는 사람이 잘 없어요. 경제 사정이 안 좋으니까.
네.
그러니까 9월 달에 내는데 결국 9월 달에도 못 내면 학교에서 제적당하거든요.
네.
근데 미국의 등록금이 우리나라보다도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그렇죠.
특히 로스쿨, medical school, MBA business school. 근데 우리나라 10배 정도 되거든요.
네.
사립대학의 경우에요. 그러면 학생들은 학생들대로, 부모들은 부모들대로 이 등록금 마련하려고 지금 주식 투자가 문제가 아니야. 있던 금도 팔아서 등록금 마련하자.
네. 소 팔아야 되는 상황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좀 우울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바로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이 겹치다 보니까 9월 달에 저주라는 얘기도 나오는데, 다만 그동안에 그랬다고 해서 올해 이런 패턴이 그대로 반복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역시계열상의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올해 새로운 뉴스를 우리 모닝벨과 함께 같이 열어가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뉴스 키워드 보시겠습니다. 낙태 대 프래킹. 자, 이게 뭐냐면요. 지금 미국 대선 레이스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가운데 두 후보죠. 트럼프와 해리스 두 후보가 과거에 했던 발언과 지금 입장 번복으로 인해서 이게 약점이 되고 있는 키워드들입니다. 트럼프는 낙태, 그리고 해리스는 프래킹. 요 단어들을 갖고서 지금 서로가 어떻게 보면 공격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상황인데요. 이게 뭘 뜻하는 건가요, 박사님?
예, 지금 미국 대선이 이제 눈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서 세계 정치 안보 지형은 물론이고 경제 여건도 많이 달라지고, 특히 우리나라 입장에서 미국과의 관계, 경제 교역 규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대통령의 이 권력 향배에 따라서 그 영향이 굉장히 큰데요.
네.
그런데 정확하게 예측을 하고 plan A, plan B 세우는 게 중요한데, 사실 미국 대선은 우리의 희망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이 미국 유권자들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미국 유권자들이 진짜로 중요한 대통령 선거에서 나는 이런 요인을 보고 찍을 거야, 아니면 이런 요인 때문에 나는 거부할 거야 라는 미국 유권자들의 마음 속에 들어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미국은 지금 무역 흑자가 얼마냐, 또 뭐 한국과의 외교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데에 대해서는 별로 이슈가 지금 되고 있지 않아요.
그렇죠.
가장 큰 이슈 두 가지를 하나씩 꼽아보면요. 첫 번째가 낙태입니다. 연방 대법원이 낙태를 금지한 낙태에 대해서 이 아주 보수적인 판결을 내서 각 지방 정부로 완전히 위임을 해버렸는데, 각 지방 정부들이 지금 낙태를 금지하는 법을 속속 만들고 있거든요.
네.
자, 이 낙태 금지에 대해서는 미국 여성들이 굉장히 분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성 인권을 말살하는 것이다. 그래서 사실 공화당 입장에서는 굉장히 역풍을 맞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낙태권에 대해서 나는 낙태를 지지한다 라고 발언을 했다가 오히려 이번에는 공화당의 집토끼들이 너 뭐냐 오락가락 이렇게 지금 굉장히 어려움을 맞고 있어요.
네네.
또 해리스 후보는요, 이 프래킹 관련해가 fracking이라는 게 셰일가스 빼낼 때 그 압쇄, 분쇄하는 기능인데 여기에 환경을 많이 훼손시키거든요. 근데 지금 미국의 원유 생산에서 셰일가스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죠.
이것을 그동안에 해리스가 첫 번째 대통령 선거 출마했을 때 당내 경선에서 나는 프래킹 금지할 거야 라고 했단 말이죠. 근데 이게 특히 경합주 펜실바니아 같은 데는요, fracking으로 먹고 살고 있어요. 지금 셰일가스로.
그렇군요.
근데 펜실바니아 주에서 지면 대선에서 상당히 불리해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해리스 후보가 내 프래킹 금지한 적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역시 민주당의 집토끼들이 반발하고 있고, 특히 미국 유권자들은요, 오락가락 행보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입니다.
네.
두 후보가 다 지금 오락가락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수습할지 굉장히 쟁점입니다. 현재 상태에서는 해리스가 트럼프의 4%포인트 우위인데 아직도 박빙이거든요. 특히 경합주에서는 매우 근소합니다. 결국은 이 낙태 문제, 또 셰일가스 프래킹 문제, 여기서 어떻게 현명하게 처신하느냐, 이 대목이 당락의 아주 큰 변수다. 또 이 프래킹 문제 같은 거는요, 셰일가스 생산량하고 결정돼 국제 유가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네네.
그런 면에서 우리 현안하고도, 우리 경제 현안하고도 직결돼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로 다음 주에 있을 첫 TV 토론의 관전 포인트가 점점 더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뉴스 키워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인텔의 굴욕. 자, 인텔이 대대적인 사업 구조 조정을 할 것이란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파운드리 사업부를 다시 분할 매각할 것이다. 이런 보도도 나오는데요. 이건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요즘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잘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특히 엔비디아가 쏘아올린 공, 게임용 반도체였던 GPU가 인공지능으로 아주 폭넓게 활용이 되면서 반도체 수요도 늘고 반도체 회사 주가도 한때 많이 올랐었는데요. 자, 그런데 이 흐름을 타고 인텔이 우리 과거의 영광을 차지하겠다 해서 파운드리를 하겠다고 3년 전부터 대대적인 투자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엄청난 실패, 참사입니다. 그래서 주가도 떨어지고 지금 사람도 잘라내야 되는데 결국 인텔이 파운드리 이제 못하겠다 해서 포기 선언을 했습니다.
네.
그 바람에 주가는 좀 올랐어요. 그런데 이 대목을 보면서요. 자, 인생 화무십일홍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만은 1등은 계속 영원히 저절로 1등이 되는 것은 아니다. 인텔, 사실 반도체의 본고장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요, 완전히 밀려서 후발주자로서 낙오해 버렸습니다. 자, 이 대목을 보면서 이 비즈니스의 세계 잠시라도 방심하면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사건이고요. 특히 인텔의 파운드리가 경쟁에 실패했다. 이 대목은 우리 삼성전자 지금 파운드리 역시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인텔이 안 하면 뭐 반대로 반사이익을 조금 받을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TSMC의 독과점 체제에 삼성 파운드리도 많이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삼성의 분발을 기대해 봅니다.
네, 자, 오늘 마지막 뉴스 키워드 보시겠습니다. X 차단. 자, 옛 트위터죠. X를 차단한 나라가 등장을 했습니다. 브라질입니다. 이 상황을 지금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 걸까요? 나라 국가가 소셜미디어를 차단했다. 이거 상당히 큰 의미가 있는 사건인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중국은 뭐 이미 과거부터 다 차단해 왔습니다만은 서방 국가 중에서 덩치 큰 나라 중에 브라질, 인구도 많은 굉장히 큰 나라입니다.
네네.
근데 여기서 일론 머스크하고 충돌을 빚다가 결국은 X를 브라질 땅에서는 이제 볼 수가 없습니다.
네.
머스크가 브라질의 몇 가지 요구사항을 들어주지 않으니까 브라질 정부와 법원이 아주 초강경 대응을 했는데요. 지금 텔레그램에 이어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라고 하는 SNS가 그동안 가짜뉴스의 온상으로 지적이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그야말로 전쟁을 치르고 있다시피 합니다. 자, 이 브라질 대법원의 판정에 따르면 X가 반복적으로 의식적으로 브라질 사법 시스템을 무시하면서 가짜뉴스 무법천지를 그동안 방관했다. 특히 룰라 대통령을 비판한 기사에 대해서 고쳐라 했는데 듣지 않았죠. 그래서 룰라 대통령까지도 돈이 있다고 해서 머스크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하고 직격을 하고 있는데요.
네.
텔레그램이 지금 프랑스에서 오너가 체포된 사건에 의해서 SNS가 그야말로 세계적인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빅페이크 문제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갈등을 빚고 있는데요. 각국과의 지금 전쟁입니다. 자, 우리나라도 SNS가 있고 굉장히 SNS가 활성화된 나라인데 이런 어떤 플러스적인 효과는 우리가 충분히 누려야 되겠지만 가짜뉴스나 딥페이크를 통한 사회 악적인 요소, 이것은 우리 같이 현명하게 협력해서 좀 대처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지금까지 주요 뉴스 다 짚어봤는데요. 키워드 한번 다시 한번 보실까요? 빅컷, 9월의 저주, 낙태 대 프래킹, 인텔의 굴욕, 그리고 X 차단까지 짚어봤습니다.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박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